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나와봤습니다. 최초 분양가보다 할인 분양하고 있다고 해서 소개해드리려고 나왔고요. 주차 공간도 이렇게 1층 자주식 주차로 세대당 한 대씩 무조건 가능한 곳이고요. 위치도 성남에서 자차로 한 7분 거리에 있는 성남 인근에 있는 경기도 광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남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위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언덕도 전혀 없습니다. 평지 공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대 올라가서 세대 영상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올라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출발! 전실 공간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들어오자마자 왼쪽과 오른쪽 모두 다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발 수납 공간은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한쪽이 전면 거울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마지막 외모 단장 하시기에도 너무 좋으시고요. 밑에 쪽으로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광폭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중문 보실게요. 중문은 슬라이딩 형태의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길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이제 거실과 주방이 안 보이는 게 참 장점인 것 같아요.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 이렇게 큰 거실이 보입니다. 거실 위쪽으로 지금 실링팬 돌아가고 있는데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오른쪽 상단으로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삼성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지금 소파랑 식탁 배치해 놨는데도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는 정도의 거실이고요. 또 창이 통창으로 돼 있어서 전혀 답답한 감 없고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오른쪽 보실게요. 진열장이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녀분들 있으시면 자녀분들 뭐 트로피나 아니면 상장 같은 거 여기에 진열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접시나 컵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쁜 찻잔 넣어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시면 술 좋아하신다 그러시면 양주나 뭐 위스키 요런 걸로 꾸며 놓으시면 너무 고급스럽게 이제 인테리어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앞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깨알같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네, 수납 공간 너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집은 수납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실 정도로 수납 공간이 곳곳에 많기 때문에 그거는 너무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주방도 이 밑에 쪽으로 진열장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좀 이쁜 걸로 진열해 두시면 디자인 이쁘게 인테리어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깊게 잘 들어가 있고요. 거실과 대면형으로 있기 때문에 설거지 하시면서 가족분들하고 대화 나누실 수 있고, 아니면 설거지 하면서 TV 보시면서 심심하지 않게 설거지 하시는 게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뒤쪽으로 보시면 하이라이트 3구짜리 잘 들어가 있고요. 그 옆쪽으로 보면 이렇게 이 공간을 열어보면 여기 밥통 들어갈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밥통 넣고 이렇게 딱 가려져 있으면 너무 깔끔하잖아요. 그리고 상하부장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밑에 쪽으로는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옵션이기 때문에 여기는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주방 뒤쪽으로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여기 수장이랑 싱크볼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설거지 가능하시고요. 상하부장 잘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보일러 1등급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옆쪽으로 수전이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넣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사용 안 하실 때는 이렇게 문으로 닫아 놓으면 깔끔하게 가려지실 수 있습니다. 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오른쪽으로 가면 여기가 메인 안방입니다. 메인 안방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아치형으로 좀 공간 분리도 해놔서 이것 또한 너무 장점인 것 같고요. 우선 오른쪽에 보시면 드레스룸 있습니다. 시스템 행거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옷 많으신 분들도 충분하게 수납 가능할 수 있는 사이즈고요. 여기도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어서 안 쓰실 때는 가려놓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의자를 두 개나 놔뒀는데 그만큼 공간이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3인용 소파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뒤쪽으로 큰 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한 감 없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여기도 지금 대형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도 양쪽 공간으로 넉넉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 정말 큰 사이즈고요. 위에 쪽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또 장점이 뭐냐?
거실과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따로 되어 있습니다. 개인의 온도에 따라서 방 온도 조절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부부 욕실로 한번 가보실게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웬만한 메인 욕실만큼의 사이즈 나옵니다. 너무 좋아요. 욕조도 있습니다. 욕조 대형 사이즈는 아니지만 반신욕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사이즈고요. 그 옆으로 오른쪽에 보시면 환기창 잘 나져 있습니다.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그 위쪽으로 대형 수납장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네요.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네, 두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 여기도 역시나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온도 조절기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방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침대랑 테이블 놨는데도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주시기에 손색 없을 정도의 사이즈고요. 창도 크게 나 있고요. 여기 문 한번 열어볼게요. 네, 여기도 공간이 너무 좋습니다. 안 쓰는 물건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시고 아니시면은 계절 지난 이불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시고요. 아니시면 자녀방으로 하시게 되시면 여기 옷장으로 사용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집은 수납 공간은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네, 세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 지금은 서재로 꾸며놓기는 했지만 다자녀이신 분들은 자녀방으로 줘도 좋아요. 왜냐면 두 번째 방이랑 크기도 동일하고요. 동일하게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네, 안쪽으로 똑같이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뭐 옷장으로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창도 크게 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방마다 온도 조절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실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이렇게 유리 파티션으로 되어 있고요. 골드 철제 프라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이렇게 세면대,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그 위쪽으로 대형 수납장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공간 너무 좋아요. 넉넉하기 때문에 전혀 답답한 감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지금 공간이 너무 좋게 나오고요. 넓게 잘 나왔습니다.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쁜 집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연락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른쪽 상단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